반갑습니다. 다시 건전한 삶의 구성원으로 무너진 삶을 복원하는 동행 모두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저는 십일 년간 음주운전 면허구제 업무를 해왔습니다. 모두행정사에서는 카페에 주신 질문들에 대해서 양질의 질문들을 선별해 영상으로 제작하고 대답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모두 무료 답변입니다. 자, 음주운전 사고 제가 억울한 상황 같아서 삼자 입장에서 확인 좀 부탁드립니다. 금나라 여왕님. 자, 음주운전하고 집으로 와서 주차장 주차까지 하고 있는데 뒤에서 제가 음주운전인 것 같네요. 경찰이 신고하면서 저를 따라왔습니다. 누군가 따라왔다는 얘기죠. 그런데 다 인정을 하는데 좀 억울한 면이, 주차할 때 제가 주차를 위해 깜빡이를 켜서 후진을 하려는데 뒤따라오는 차가, 이게 그 음주운전을 의심했던 차가 앞으로 더 붙어서 접촉사고가 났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글쓴이는 후진, 그 다음에 뒤에 이제 쫓아왔던 차량은 전진 해가지고 받았다는 거죠. 이 경우 제가 음주했다는 이유로 일부러 사고를 낸 것이 아닌가요? 라고 추측을 하고 계시고요. 참고로 뒤에 차는 마세라티죠. 네, 엄청난 차죠. 이억 오천 차량이라고 합니다. 일부러 사고를 유도한 게 아닌지, 그리고 현재 병원 갈 거니까 깔끔하게 합의 보자 해서 돈을 요구하는 것 같고요. 수리비가 천삼백만 원에 형사합의는 삼백만 원에 보자는데 원래 이게 맞는 건가요? 자, 이분의 경우에는 주차장 주차까지 일단 했고 음주운전 하신 거죠. 그래서 사실 음주운전을 했다는 점에 있어서는 억울한 점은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이제 이유가 문제죠. 누군가가 음주운전자가 모는 차량이라고 생각하고 일부러 사고를 낸 것 같은 느낌을 받았다고 써 있는데요. 차량은 마세라티고 이 경우에 제가 당사자의 마음속까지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진짜 고의로 음주운전 사고를 내서 보험금을 탈 목적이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다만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이런 사례가 꽤 많다는 건데요. 상대방이 보험금과 합의금을 받을 목적으로 일부러 사고를 일으키는 경우입니다. 그런데 만일 상대방이 음주운전 차량 뒤에서 추돌을 했다면 사실 상대방 차량이 음주운전한 앞 차량과의 관계에서 가해자가 됩니다. 왜냐하면 뒤에서 박았으니까요. 그러니까 일단 앞 차량이 음주운전 차량이라고 하더라도 일단 뒤에서 멀쩡한 음주운전 하지 않은 차량이 박았다면은 일단 원래는 백 대 영인데 이 경우에 음주운전을 한 앞 차량의 과실이 이십 정도가 붙어요. 어쩔 수 없이. 그래서 이 대 팔이 되는 거고요. 또 이 사안에서는 사실상 음주운전자가 피해자이기 때문에 형사합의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음주운전자라고 해서 무조건 형사합의를 해야 한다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음주운전자가 가해자일 때 이야기예요. 형사합의는 가해를 기본으로 하기 때문에 음주운전자가 뒤에서 받친 피해자라면 민사 과실 처리는 변론으로 하고 형사합의를 볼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만일 이런 경우라면 반드시 블랙박스를 경찰에 제출을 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이 음주운전 사고 케이스는요, 음주운전 차량이 후진을 하다가 사고가 나고 말았거든요. 후미 추돌이라고 해도 후진을 하다가 사고가 난 경우에는 앞 차량이 가해자가 되겠죠. 그래서 일단 음주운전을 하신 글쓴이 분이 가해자는 맞습니다. 다만 고의로 뒷차량이 사고를 냈느냐는 경찰이 판단할 문제고요. 관련해서 음주 뺑소니 사안에서도 이런 케이스가 많은데요.
번화가에서 술을 마시고 운전대를 잡는 사람을 유심히 봤다가 차량이 움직이면 쓱 다가가 사이드미러에 팔을 갖다 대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일단 부딪히게 되면은 보험 사기범이 강하게 항의를 합니다. 왜 치고 가느냐? 그 뒤에 레퍼토리는 어, 당신 술 마셨지? 이거 그 뒤에는 합의를 해줄 테니까 지금 현금으로 돈을 내놔라. 신고 안 할 테니까. 이렇게 갑니다. 이때 합의가 안 되면 보험 사기범이 신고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 보험금이라도 받을 요량으로 신고를 하는 겁니다. 민사보험금이라도. 근데 사실 보험사가 바보가 아니거든요. 처음이야 한 번 정도는 운이 좋아서 보험금을 지급받았다 해도 계속 이런 범행을 저지르면 결국 보험사의 이력이 남아서 보험 사기범이 덜미를 잡힙니다. 문제는 현장에서 현금을 줘버리면 보험사가 개입할 여지가 전혀 없어지기 때문에 보험 사기범이고 뭐고 잡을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결론은 음주운전을 처음부터 안 하면 이런 일이 안 생길 테니까 절대 하지 마시고 혹여라도 이미 물이 엎질러져 상대방이 보험 사기범으로 의심이 된다면 반드시 블랙박스를 제출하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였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저희 모두다행정사 카페에서는 양형자료 매뉴얼을 비롯해 면허구제를 위한 매뉴얼까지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 아래 하단 링크를 클릭하시고 카페로 넘어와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